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사실 요즘 여러 샵에서 저를 많이 불러주셔갖고 방문기를 많이 찍느라고 막상 제 동물들 영상을 많이 못 찍었었거든요. 제가 사육방도 정말 많이 꾸며놓고 어, 점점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는데 다른 뭐 편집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뭐 촬영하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더라고요. 제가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일단 그냥 간단하게 제 사육방 모습들, 제 사육방 지금 현재 키우고 있는 동물들 간단하게 오늘 살짝 이렇게 훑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 소식을 지속적으로 전해야 될 것 같으니까요. 아, 먼저 이것도 이제 아직 촬영하고 업로드는 못하고 있는데 이마트에서 Traders rack, Traders rack 제 고릴라 rack을 구매를 했고요. 이쪽 벽에 이렇게 사육장들을 좀 잘 꾸며놨습니다. 먼저 동물들 보시면요. 먼저 첫 번째 이 사육장에 유목이 들어가 있는 이 사육장에는 짠! 이 친구 보르네오 eared frog입니다. 제가 이제 베이무스님한테서 베이무스님한테서 그 올챙이 때부터 받아서 와서 계속 키우고 있는 개체고요. 올챙이 때부터 키워서 그런지 제가 굉장히 애착이 갑니다. 그리고 요즘 보면 아 이제 귀 부분이 조금씩 자라고 있어요. 사실 원래 이 사육장이 제가 베란다에서 파이어 살라만다들을 키우던 사육장인데요. 아, 사실 이제 베란, 베란다, 이제 바깥 온도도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파이어 살라만다들을 제가 이쪽에 와인 셀러에 모셨습니다. 자, 짠. 아, 이렇게 우리 레드 파살과 옐로우 파살 두 마리 모두 잘 지내고 있고요. 노란 게 수컷이고 빨간 애가 암컷이에요. 이제 암컷이 아직 조금 미성숙하기 때문에 이 세를 기대해보기는 어렵지만 언젠가는 이 친구들을 통해서 이 세도 예, 많이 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와인 셀러가 좁기 때문에 뭐 최소한의 세팅만 해준 상태인데요. 이번 여름 좀 잘 버텨줘서 어, 약간 날이 추워지면 제가 제대로 좀 넓은 데서 세팅해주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이자 확인 사육장인데 여기에는 우리 크레 수컷이 지내고 있어요. 어, 이제 사육장이 넓은데 암수 합사를 시키려면 또 얘가 수컷이 너무 암컷을 귀찮게 하는 바람에 암컷은 일단 옆에 있는 이 채집통으로 옮겨놨고요. 여기 위에 암컷 올라가 있죠. 사실 이제 크레는 제가 키워보니까 저랑은 좀 많이 안 맞기도 하고 다른 동물들 키우는 거에 비해서 얘네 이제 관리가 조금 힘든 것 같아서 이 친구들을 좀 저렴하게라도 좀 책임비만 받고 분양을 해야 되나, 아니면 뭐 지인분들한테 보내줘야 되나, 저보다 조금 더 잘 키울 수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내야 하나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시 올라와서 옆에 삼십, 삼십, 사십오 큐브 사육장이 있는데 이거 이제 베이무스님한테 중고로 가지고 온 사육장이고, 저번에 서울랩에서 사온 이 풀떼기, 인조 풀떼기, 여기에는 어떤 동물이 있냐면 짠! 네, White tree frog 스노우플레이크고요. 예전에 빅잭님한테 받아온 개체죠. 스노우플레이크 white tree frog이 나무 위에서 쉬고 있네요.
근데 굉장히 충격적인 거는 아, 이 똥 때문에 그런지 인조풀과 똥의 조화가 상당합니다. 아, 냄새가 아주, 이거 어떻게 지금 뭐 문 열고 환기라도 시켜야 되나, 아주 냄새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사십오, 사십오 큐브 확인 사육장이 있는데요. 일단 이 공간에 짠! 한쪽에 이 김치통에 들어있는 친구는 Cuban false chameleon, Cuban false chameleon baby입니다. 서울 reptile에서 번식한 개체고요. 아마 국내에 베이비 자체가 많지 않을 거예요. 저 아주 베이비 때부터 Cuban false chameleon, 쉽게 보기 힘든 Cuban false chameleon baby를 또 이제 커가는 모습을 제가 많은 분들에게 촬영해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제가 이거 데려왔고요. 일단 아직 베이비이기 때문에 넓은 공간 다 쓰지 않고 이렇게 조그만 데다가, 왜냐면 이제 공간이 또 너무 넓어지면 얘가 먹이를 찾고 이러기가 어렵거든요. 이 친구 또 주행성이기 때문에 유브이비 이렇게 비춰놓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사십오 큐브, 사십오 큐브 어항에 있는 친구는, 아, 보이시나요? 이 등딱지만 조금 보이는데 이 친구 이번에 그 다트샵 이벤트로 데려온 Eastern box turtle입니다. Box turtle 진짜 굉장히 매력적이고 아주 건강하고 이제 밥도 잘 먹고, 특히 mealworm을 너무 잘 먹고 mealworm에 진짜 환장을 하더라고요. 사실 이 어항은 원래 그 전에 뭐 물고기들을 키우던 흑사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제가 아직 이 친구 제대로 사육장 세팅하기 전에 임시로 이쪽에 넣어놓고 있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도 뭐 적응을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땅속에 들어가서 잠을 자더라고요. 그리고 이 옆에 또 사십오 큐브 어항에 있는 친구는 바로 왁시입니다. 아무래도 waxy monkey tree frog 같은 경우에 부치류처럼 벽을 타지는 못해요. 또 이제 뭐 다른 여타 tree frog처럼 벽을 타지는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뚜껑 없는 어항에 세팅을 했고요. 이 친구도 어, 햇빛을 받으면 좋다 그래요. 아무래도 이제 광합성을 하는, 일광욕을 하는, 아, 광합성이래. 일광욕을 하는 개구리 중 하나이기 때문에 햇빛을 잘 드는 이 창가 쪽으로 일부러 제가 세팅을 했고요. 귀뚜라미 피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바닥에 이 breeding box, breeding box 이거 너무 이쁘던데요, 진짜. 미관상으로도 이쁜 브리딩 박스에 짜잔, newt들, 우리 emperor newt들 세팅을 했습니다. 사실 이 친구들 이제 비슷한 크기를 데려왔는데 얘가 잘 먹고 이제 한 친구가 더 잘 먹어서 크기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소심하고, 아, 뭐 밥을 잘 안 먹고 이제 가끔 자유 피딩하는 식이라 잘 보면 허물도 잘 못 벗고 좀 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 벽을 보시면 leopard gecko들이 있는 우리 렉사, 렉사가 하나 있고요. 제가 이게 남옥님한테 가지고 온 렉사, 렉사 육장인데 pixie frog 암컷. 예전에 서비님한테 pixie 두 마리 데려왔잖아요. 암컷 한 마리 이쪽에 있고요. 얘는 팩맨, 스트로베리 팩맨 reptile 팜에서 데려온 개체인데 어, 뭐 클, 클수록 지금 알비노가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완전 거의 지금 성체입니다. 굉장히 뚱뚱하고 밥 잘 먹는 친구고요. 그 다음에 저도 이제 leopard gecko들을 몇 마리 데리고 있는데 저는 이제 뭐 morph가 많진 않고요. 갤럭시, 예전에 남옥님한테 데려온 갤럭시들, 갤럭시 위주로 데리고 있습니다. 얘가 방금 보여드린 게 갤럭시 수컷이었고, 또 갤럭시 암컷. 사실 이제 퀄이 뭐 아주 좋은 고퀄 갤럭시는 아니어서 까짐 정도를 보면, 근데 이제 갤럭시는 갤럭시거든요. 갤럭시 암컷이고요. 얘도 여기는 이제 코파탱, 게코 프렌즈에서 데려온 코파탱 많이 컸습니다. 여기도 어디 있니? 갤럭시 이 친구 암컷 성체고요. 얘는 개인 분양을 통해 데려왔는데 배란이 안 와서 아직도 못 붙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성체인데요. 이쪽에도 개인 분양을 통해 데려온 블랙홀 성체 수컷이고요. 틱테일 엄마. 아, 탈피 황금 맞췄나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아직 많이 남아요, 렉사칸이. 그래서 저도 사실 leopard gecko보다는 fat-tail이나 뭐 knobtail 같은 종류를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돈이 없어서 지금, 원래 지금 여기 비었는데 여기다가 그 귀뚜라미 브리딩 했었어요. 귀뚜라미 pinhead 만들어서 여기 지금 Dictail gecko, Dictail gecko 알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유정란 하나 건진 상태고 건강하게 이 알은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를 제가 인큐베이터로 이 렉사 육장을 사용하고 있어서 지난번에 산 인큐베이터는 지금 놀고 있고요. 우리 틱토, 예전 라이브 때 태어난 틱테일 베이비 틱토 아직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이 친구 진짜 볼수록 너무 이쁘고, 아, 이제 저도 뭐 너무 많이 키우긴 힘들기 때문에 이번에 이 둘째가 태어나면 둘째는 좀 분양을 보내든지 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왕사슴벌레도 한 마리 있어요. 독수공방하는 수컷이고요. 거의 한 반년 정도 우리 집에 온 지 됐는데 잘 살아있네요, 왕사답게. 그 다음에 저번에 영상을 통해 보여드렸던 어항. 어항에 사실 뭐 밑에는 아직 세팅이 안 돼 있는데, 그 저번에 제가 강원도 평창 놀러 갔다가 어리장수 잠자리 유충을 좀 데려왔어요. 이 잠자리 유충을 좀 세팅해놓고 어, 잠자리로 우호하는 모습을 제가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러고 싶었는데 벌써 지금 뭐 상태가 안 좋은 친구들이 있네요. 이게 얘는 벌써 간 것 같기도 하고, 좀 이거, 이거 뭐 오늘 아침에 보니까 하얀 게 이렇게 등에 올라왔는데 왜, 왜 그런 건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유챙이 때부터 변태시킨 white lip tree frog도 한 마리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 이 삼자항에 원래 넣고 싶은 구피를 넣기 전에 이번에 현진정, 우리 물생활, 제 물생활 첫 사부였던 현진정이 코리도라스를 몇 마리 선물로 줬어요. 이게 베네수엘라 코리도라스라는 코리인데 등치도 굉장히 크고 어, 위는 또 검은색이고 밑에는 하얀색이에요. 어, 빵도 좋고 막 움직이는 모습도 멋있고 무게감도 느껴지고 진짜 좀 너무 괜찮아요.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친구입니다. 여기 보면 이게 그 팬더인가? 제가 이 삼 층은 짐칸으로 이용을 하고 있어요. 키가 작아서 삼 층까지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새우들 잘 지내고 있고요. 새끼 보면 엄청 많습니다. 그죠? 씨알에스, 씨비에스 같이 지내고 있어요. 이제 저도 여유 공간이 생겨서 어, 나중에는 좀 분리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옆에 청춘수족관에서 데려온 어, 이 노란 구피들, 자체 번식한 구피라고 하시는데, 아, 이게 longfin 안시역이 있네. longfin 안시역이 있고, 그 다음에 바닥에 골든 스트라이프 두 마리가 있는데 좀 숨어서 안 보이네요. 그 여기 인큐베이터, 지금 놀고 있는 인큐베이터고, 그리고 여기에 그 서비님한테 데려온 픽시 수컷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이 친구 너무 성장 속도도 빠르고 잘 크고 있어서 제가 이제 암컷이랑 분리를 지금 시켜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아직 옮기지 못했는데 지금 이 가운데 딱 자리 잡고 있는 친구가 바로 팬서 카멜레온입니다. 이번에 보그렙타일에서 제가 데려왔고요. 아, 진짜 이 사육장은 서울렙타일 이철주 사장님과 함께 만들었던 그 vivarium 있죠. 인조 vivarium 꾸미기 영상이 나온 그 vivarium입니다. 이 초호화 펜트하우스의 팬서 카멜레온 베이비입니다. 어디 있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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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있네. 예, 보이시나요 여기? 이 고개만 빼꼼 내밀고 있는 이 친구. 아, 정말 매력 대박이에요, 팬서. 어떤 이제 파충류 키우는 사람들의 로망이 바로 카멜레온이 아닐까 싶은데, 사실 키우기 어렵다는 인식 때문에, 그리고 또 높은 가격 때문에 시도를 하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좋아서 제가 팬서 카멜레온 데려올 수 있었고요.
근데 진짜로 막상 키워보니까 너무 이쁘고 이 조그만 게 막 혓바닥 쏘고 밥 먹고 막, 아 진짜 예술입니다. 진짜 움직이는 모습 하나하나가 너무 신기하고 이 친구들 성장하는 모습 제가 앞으로 점점 앞으로 좀 잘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혐돌이들 벌써 꽤 많은 동물들이 있죠. 저도 이제 제 사육방도 이제는 약간 그래도 파충류 사육방이라고 이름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는 많은 수의 생물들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동물들 관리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이제 많은 시간 투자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동물들 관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즐거운 영상들, 많은 영상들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고요. 또 이제 동물들 번식도 하고 브리딩도 된다면 제가 기회가 닿는 대로 어, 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분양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뭐야, 지금 이천십팔 년 오월, 유월이죠. 벌써 이천십팔 년 유월에 주노준호 사육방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다음에는 어떻게 달라질지 기대하시면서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